계획대로 다 끝내고 떠나면 한국에 쉽게 돌아올 수 없겠죠. 그래도 나한테 빈둥조 가서는 박제처럼 남진 않을 거예요. 지금까지 우리가 헤어진 솔직히 견디기 힘들 정도로 잔혹했어요. 근데 왜 내가 변호사님 뜻을 따랐는지 알아요? 장한석 같은 인간의 신번을 최선의 수 존재하지 않아요. 차선의 복도. 그래서 변호사님의 사악을 따른거예요 그게 옳다고 생각됐으니까요 함께 전투에 임하다가 총맞은거예요 전우의 탓이 아니에요 난 무사히 깨어났으니까 안심하고 이제 끝내버려 yeah. 그리고 떠나야죠 그럼 well. 이게 우리 마지막 밤이에요 다 끝나면 연락하지 말고 빨리 떠나야 알았죠? 얼굴 봤으니까 됐다. 아, 어서 가요. 사구려와인도잘 만들어 볼게요. 아우, 아우. 만약에요? 한국에 절대 못 들어올 상황이면 어떡해요? 아니면 내가 가면 되지 뭐.

거기서 계속 병원사님 생각만 했어요